십만 명이 넘는 직원을 둔 거대 기업들에서는 어떤 직원이 회사를 그만둘 것인지, 이직을 하려 하는지 인공지능으로 파악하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에이아이 예측 시스템으로 말이죠. 아이비엠 왓슨의 이직 예측 시스템은 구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이직 직원을 예측한다고 하니 정말 놀랍습니다. 이미 자궁암, 방광암 등의 암은 인공지능이 백 퍼센트에 가까운 정확도로 검진을 해내고 있으며 이세돌과의 바둑 대결에서 승리한 알파고를 개발한 딥마인드도 이천십구 년 들어서 녹내장, 백내장 등 안과 질환을 삼십 초 내에 진단해낼 수 있는 의료기기를 개발해 상업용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상 더 가까운 곳에서 에이아이를 찾아볼까요? 여러분도 맛있는 식사를 하기 위해 맛집 리스트를 찾아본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어디에서나 찾아볼 수 있는 맛집 리스트지만 로봇 레스토랑 가이드라는 특별한 맛집 리스트도 생겼습니다. 사람 대신 로봇이 요리를 해주는 무인 레스토랑이 리스트를 작성할 정도로 늘어난 것이죠. 자, 어떤가요? 여러분의 생각보다 인공지능은 이미 우리 삶 깊은 곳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앞으로 인공지능은 모든 산업을 다시 정의할 것이며 부의 이동은 더욱 빠르게 진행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한동대학교 정두희 교수입니다. 에이아이가 만드는 새로운 세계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어, 과연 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 세상이 어떻게 바뀔까요? 그리고 우리는 이 에이아이를 어떻게 이용해야 할까요? 오늘부터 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일어나가는 어, 혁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인류 역사를 생각해보면 커다란 변화가 일어난 특정 시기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말과 문자, 즉 언어의 탄생이 대표적입니다. 언어의 탄생 이후에 인간은 더욱 인간다운 존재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언어가 존재하기 이전에는 언어를 가진 이후의 삶을 어, 상상조차 못했을 것입니다. 두 번째 변화는 농업혁명입니다. 아, 그 이전에는 수렵과 채집 생활을 어, 했었죠. 하지만 농업혁명 이후에는요, 식량을 저장하는 생활로 바뀌었습니다. 덕분에 문명이라는 게 생겨났죠. 정착하고 또 모여 살면서 도시가 생겨났습니다. 어, 세 번째 큰 변화는요, 산업혁명입니다. 인공적인 동력을 발명하는 것이죠. 그 전에는 도로나 건물, 옷을 만들 때 이 사람이나 동물의 근력을 사용했습니다. 물론 한계가 굉장히 많았죠. 그런데 증기와 석탄, 그리고 물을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들고 또 많은 이들에게 전력을 공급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전기가 발명된 이후 이 전기 모터가 생겼고요. 그로 인해서 이동수단이 다양해졌습니다.
전기를 활용한 다양한 기기가 우리 곁에서 함께하게 되었죠. 미디어 기기나 통신기기를 통해서 과거와 달리 즉각적인 연결이 가능해졌고요. 살아가는 방식이 전반적으로 바뀌었습니다. 현대의 도시는 이때부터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값싼 전기를 공급받아 편리한 생활을 하게 되었죠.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은 여기에 인공지능이 더해진 것입니다. 어, 사 차 산업혁명은 뭐가 다른 걸까요? 삼 차 산업혁명기에는 이 세상을 자동화하는 시대였습니다. 모든 기술이 자동화를 추구하며 개발되었죠. 자동화를 주도하는 컴퓨팅, 아이티는 여러분 잘 아시는 무어의 법칙에 따라서 급속도로 빨라졌습니다. 그러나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요, 인공지능이 세상을 이해하는 시대입니다. 정보의 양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등-, 증가하는 이 데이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보이지 않고요, 사람이 알지 못하는 내용입니다. 이제는 이미지나 영상 같은 비정형 정보를 포함해서 수많은 양의 데이터를 컴퓨터가 이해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컴퓨터는 데이터를 통해서 인간을 이해하게 됐고요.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스스로 찾아내게 됐습니다. 이제 우리는 로봇과 인공지능 기술이 결합된 수많은 솔루션을 경험하는 시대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어, 스탠포드대 앤드류 응 교수는요, 인공지능 기술이 백 년 전 전기의 발명과도 같다고 어, 주장을 했죠. 전기만큼이나 인류에 미치는 영향력이 크다는 의미입니다. 인공지능, 특히 딥러닝 기술이 전기, 전자는 물론 자동차, 항공, 철강, 조선 이런 주류 산업에 적용되어서 산업의 구조를 크게 바꿀 것입니다. 우리가 이걸 부의 창출 측면에서 보면요, 사 차 산업혁명이 이전 산업혁명들보다 훨씬 큰 변화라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노동자본이 부를 창출했습니다. 어, 일한 만큼 돈을 벌었죠. 그리고 노동자가 많은 회사가 더 많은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부동산이나 여러 가지 자산을 많이 소유한 것이 부와 직결되었죠. 하지만 이미 많은 이들이 예측하듯이 소프트웨어가 노동을 대체하면서 노동 가치는 점차 어, 소멸되고요. 어, 저비용으로 프린팅할 수 있는 시대에는요, 투자 목적의 이 자산 소유가 점점 무의미해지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희소한 자원은요, 다름이 아닌 기술 자본이고 그 핵심에 인공지능이 있습니다. 인공지능, 이 소프트웨어, 이런 기술 자본을 가진 자가 이 증폭된 역량을 통해서 월등한 제품을 배포하고 확산시키고 시장을 장악하는 것입니다. 그러는 동안에 경쟁사들이 소멸하게 되죠.
월등한 인공지능 기술을 보유한 기업에 더 많은 소비자가 몰릴 것이고요. 소비자의 사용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인공지능 머신은 더 강력하게 고도화될 것입니다. 결국 이 기술로 역량을 향상시킨 소수의 기업이 시장을 독식하게 어, 되는 것이죠. 제리 카플런 어, 스탠퍼드대 교수는요, 앞으로 노동은 기술 자본으로 빠르게 대체될 것이다. 아, 그리고 혁신가들은 뛰어난 기술을 통해서 노동 비용을 줄이고 효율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킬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아, 우리가 인스타그램이라는 회사를 한번 볼까요? 어, 이천십이 년 코닥이 파산보호 신청을 하던 그 해에 이 회사는 일조 달러 매출을 올렸습니다. 어, 당시 직원이 몇 명인 줄 아십니까? 고작 열세 명이었습니다. 열세 명 직원으로 일조 달러 매출을 올리는 것은 전례 없는 일이었죠. 이런 사례는 아, 이후로도 계속 나올 것입니다. 컴퓨팅 기술의 힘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볼 수가 있죠. 아, 그런데 인공지능은 이 효과를 더 배가시키고 있습니다. 어, 정보기술 전문지죠. 와이어드의 창업자인 케빈 켈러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켈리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면 능력 있는 한두 명의 직원만 데리고도 수십억 달러의 수익을 창출하는 시대가 열릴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어, 기술을 알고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 인력을 고용하지 않고도 많은 부를 창출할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디즈니를 제치고 세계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기업으로 자리매김한 기업이죠. 넷플릭스입니다. 이 넷플릭스의 시가총액은요, 이천십사 년 말 이백억 달러에 불과했지만 이천십팔 년 봄이 되니까 천오백삼십억 달러까지 불어났습니다. 사 년 동안 칠 점 칠 배가 증가하게 되었죠. 전 세계 시청자 수는 일억 이천오백만 명에 달했고 지금은 더 많습니다. 넷플릭스의 성공 비결 중 아주 중요한 것은 인공지능 기술에 바탕을 둔 추천 서비스에 있습니다. 사용자가 선호하는 콘텐츠를 파악한 후에 이를 바탕으로 가장 흥미를 가질 만한 콘텐츠를 우리에게 추천해주는 그런 아주 고도화된 엔진이죠. 넷플릭스는 과거에 우편으로 디브이디를 빌려주는 회사로 시작했습니다. 아, 그런데 기술을 도입하고 비즈니스 모델을 바꾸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데 성공했고 지금의 공룡 기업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넷플릭스는 이 드라마 제작도 자체적으로 하기도 하죠. 얼마 전에 인기를 끌었던 드라마 중 하나가 이 블랙미러였습니다. 거기 시즌 사에 보면은요, 행더 디제이라고 하는 아주 재미난 드라마가 있습니다. 인공지능 데이트 코치가 나옵니다. 완벽한 배우자를 찾아주는 그런 시스템이죠. 이 참여자들의 정보를 분석하고 적절한 상대를 추천해주고요. 몇 번 만나게 된 이후에 그 적중률을 높여서 최종적으로 이 운명의 짝을 정해주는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구십구 점 팔 퍼센트의 매칭 성공률을 보여줍니다. 놀라운 거는요, 현실의 연애에서도 인공지능이 이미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워싱턴대의 페드로 도밍고스 교수에 따르면은 미국에서 결혼하는 커플의 삼분의 일이 인터넷상에서 만나고 있고, 여기서 머신러닝이 은밀한 중재자 역할을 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취향을 학습해서 적절한 상대를 만나게 하고 또 결혼까지 성사시키는 이 영화 같은 일이 현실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 남녀 매칭 앱이 한참 인기를 끌었었는데 여기에 인공지능이 이 지능형 매칭 서비스로 고도화하는 것이죠. 독일의 유명한 통계 사이트 스타티스타에 따르면요, 미국 매칭 앱의 매출 규모는 이천십팔 년쯤에 십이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일조 삼천억 원에 이르고, 어, 인공지능에 의한 서비스로 고도화에 힘입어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십육억 달러에 이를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었죠. 어, 사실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 이미 인공지능은 우리 현실 곳곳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미 개인 비서는 활발히 사용이 되고 있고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어, 이 비서처럼 일상의 자잘한 업무를 편리하게 도와주는 이 서비스가 굉장히 광범위하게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애플의 디바이스, 어, 이 시리는요, 사람의 목소리를 인식해서 앱을, 어, 실행하게도 해주고요. 어, 또 전화를 걸어서 문자도 보내고 이런 서비스를 대신 해줍니다. 자, 이젠 더 나아가서 각 개인의 생활 패턴을 학습해서 새로운 인공지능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매일 아침 음악을 들으면서 운동을 한다면요, 시스템이 그걸 알게 돼서 굳이 내가 손으로 재생을 누르지 않아도 이어폰을 꽂자마자 자동으로 음악이 나옵니다. 그것도, 어, 그날 내가 가장 좋아할 만한 음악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구글 나우는요, 시리처럼 음성 인식을 기반으로 사용자가 원하는 컨텐츠를 미리 예상하고 보여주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내가 구글에서, 어, 평소에 이 류현진과 엘에이 다저스에 관한 검색을 많이 했다면 그 패턴을 보고 내가 류현진의 팬이라는 것을 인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경기 관련된 사항이나 관전 포인트를 어, 카드 형태로 알려주게 됩니다. 구글이 분석하는 범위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캘린더, 위치 정보, 메일, 다양한 서비스에서 축적된 사용자별 데이터를, 어, 통합적으로 분석해서 개개인의 상황을 분석합니다.
모니터링 당하는 것 같아서 불쾌감을 갖는 사람도 있지만 어, 구글의 맞춤화 수준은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존의 알렉사는요, 에코라는 디바이스의 두뇌 역할을 합니다. 날씨를 물어보면 알려주고요. 음악을 요청하면 자동으로 재생해주고요. 잔디에 십오 분간 물을 뿌려준다든지 거실 청소를 해달라, 이런 다양한 요청을 이 알렉사를 통해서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집안의 센서 정보를 이용해서 내 자동차 키가 어디 있는지, 어, 아기 방의 온도는 어떤지 이런 원하는 정보를 알려줍니다. 사람들이 즐겨보는 테드는 테크놀로지, 엔터테인먼트, 디자인 이런 것들을 주제로 해서 천구백구십 년부터 진행된 어, 강연회입니다. 강연자들은 대부분 각 분야의 저명인사와 그리고 괄목할 만한 업적을 이루는 사람들로 매우 다양한 아이디어를 어, 제공해주고 또 그런 것들을 우리는 들을 수 있는 곳입니다. 아, 근데 테드의 고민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지식 영상을 쉽게 찾을 수 있게 할 것인가? 테드는요, 아이비엠의 왓슨 솔루션을 이용해서 이걸 해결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돈과 행복의 관계를 알고 싶다고 테드에 입력하면은요, 어, 에이아이 왓슨은요, 영상 정보와 영상에 있는 강사들의 강연 내용, 그리고 자막 정보 이런 것들을 전수 분석해서 어, 질문에 가장 적절한 컨텐츠를 적중률 순서대로 보여줍니다. 중요한 점은 단순히 영상을 list up하는 게 아니라 전체 영상 중에서 내 질문에 적절한 대답 영역만 어, 재생시킨다는 점이죠. 일반 키워드 검색과 방식 자체가 다릅니다. 이렇게 인공지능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어, 일상생활 깊이 들어와 있습니다. 더구나 계속 진화하고 있고요. 어, 그 속도도 생각보다 매우 빠를 것입니다. 많은 기관들이 인공지능이 앞으로 창출할 이 시장의 규모가 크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글로벌 경영 컨설팅 회사 맥킨지에 따르면요, 인공지능은 이천삼십 년까지 전 세계적으로 약 십삼조 달러의 가치를 추가 창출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누적 지디피가 약 십육 퍼센트 증가할 것입니다. 연간 지디피 성장률 일 점 이 퍼센트에 달하는 효과입니다. 천팔백 년대 증기기관 도입으로 연간 영 점 삼 퍼센트의 노동 생산성이 향상됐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로봇 자동화의 영향으로 영 점 사 퍼센트, 이천 년대 정보기술의 확산으로 영 점 육 퍼센트의 생산성, 어, 향상이 이루어졌는데, 이런 것들과 비교해보면 인공지능이 창출하는 가치의 규모가 굉장히 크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포브스에 따르면요, 세계 백 대 기업의 팔십 퍼센트가 인공지능에 투자를 하고 향후 대부분 비즈니스가 인공지능에 의해서 고도화될 것으로, 어, 전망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리서치 기관인 어, 트랙티카는요, 삼십 개 산업 분야에 걸쳐 이 인공지능의 이백구십사 가지의 실제 사례를 분류해서 산업별로 인공지능 성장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어, 이 기관에 따르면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가 창출한 매출은 이천십칠 년 오십사억 달러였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는 천오십팔억 달러로 증가할 것으로 어, 전망합니다. 인공지능 도입으로 이루어질 큰 산업으로는요, 통신, 인터넷 서비스, 광고, 의료, 자동차, 소매업 이런 업종을 꼽았죠. 이 분야의 스타트업들이 대거 등장하면서 시장이 급격히 변화를 어, 이미 하고 있고요. 이로 인해서 이전보다 더 빠른 속도로 산업이 형성되고 변화할 것입니다. 소프트웨어 그리고 하드웨어를 개발하는 이 오라클의 어, 씨이오였죠. 마크 허드는 이천이십 년까지 enterprise 데이터의 절반 이상이 인공지능에 의해서 자율적으로 관리될 것이라고 공언했습니다. 어, 오라클 역시 애플리케이션과 이 데이터의 통합과 분석, 그리고 어, 시스템, 어, 또 신원 관리를 자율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 머신러닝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죠. 인공지능은 실제 마케팅이나 영업, 공급망 관리, 제조 분야, 이 비즈니스 현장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영향을 줄 것입니다. 아마존은 수요 예측에 인공지능의 중추적 알고리즘인 머신러닝을 사용합니다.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살지 예측하고 이를 통해서 어, 예측 배송을 실현하는 거죠. 어, 내가 새로 나온 소설책을 구매하리라 예측해서 주문도 하기 전에 아마존은 미리 배송 준비를 마칩니다. 어, 예측에 대한 확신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죠. 일반적인 상거래 업체가 이런 기술을 지닌 경쟁사를 당해낼 수 있을까요? 기술 장비가 사람의 얼굴을 인식한다는 것은 매우 놀라운 일입니다. 지극히 주관적인 영역으로 어, 여겨지는 부분이죠. 그런데 페이스북은 사람의 얼굴을 구십칠 퍼센트 이상으로 정확하게 어, 알아내는 딥페이스를 개발해서 어, 선보였죠. 사진 속의 사물과 인물을 사람보다 정확하게 구별하고 또 어떤 맥락인지 그 상황까지 인식을 합니다. 어, 사실 사람을 인식한다는 것은 모든 커뮤니케이션의 시작이기 때문에 어, 이러한 기능은 어, 아주 커다란 잠재성을 줍니다. 이를 통해서 페이스북은 에스엔에스의 고객 경험을 어, 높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아이비엠도 이미지를 읽는 기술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 알케미나 머지와 같은 이 기술 회사를 인수해서 이미지 분석 역량을 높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쇼핑을 하다가 마음에 드는 옷이 있을 때 스마트폰에 저기 저 옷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그 옷에 대한 정보뿐만 아니라 옷에 잘 어울리는 코디 세트까지 추천해 줍니다.
의류 판매업체의 매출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는 것이죠. 아, 그 밖에도 뉴런 사운드웨어, 어, 이런 음성인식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해서 어, 보유하고 있는 소프트웨어의 취약점을 분석하고 또 보안 기술을 높이거나 장비의 잠재적인 고장 원인을 이 사운드의 변화로 감지해내는 시스템을 도입하는 기업들도 있습니다. 이런 업체도 있습니다. 데이터 솔루션 업체인 퀀텀 블랙이라고 하는 업체인데요. 에프원 경주를 위한 알앤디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인공지능을 활용합니다. 중국 인터넷 업체 바이두 아, 역시 인공지능 기반의 이 검색을 하고요. 또 예측 판매 솔루션을 판매와 마케팅에 활용합니다. 이런 인공지능의 활용은 앞으로 비즈니스 전반에 걸쳐서 확산될 것입니다. 자, 이제 아, 인공지능이 이렇게 우리 저변에 확산이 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발전하게 될 텐데요. 아, 인공지능이 요즘 이렇게 많이 발전을 하게 된 몇 가지 배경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좀 마무리해 볼까 합니다. 최근에 인공지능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하게 된 아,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데이터의 폭발입니다. 인공지능이 강력한 이유는 스스로 학습을 하기 때문이죠. 인공지능은 머신 스스로 상황을 이해하고 또 어떻게 움직일지를 스스로 찾아나갑니다. 데이터를 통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새로운 통찰력을 어, 만들어내는 그 기반이 바로 데이터입니다. 그런데 최근 일 년간 생성된 이 데이터의 양이 과거 백 년 동안 생성된 이 데이터보다 더 많습니다. 어, 이 미국의 아이티 마켓 리서치 회사인 이 아이디씨 인터내셔널이라고 하는 곳에서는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백육십삼 제타바이트, 일조 기가바이트에 해당됩니다. 이 정도의 데이터가 생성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어, 굉장히 방대하고 또 다양한 데이터를 통해서 어, 인공지능의 머신 성능은 시간이 갈수록 향상되는 것이죠. 인공지능이 산업에 미치는 영향력도 이 데이터 축적량과 아, 굉장히 밀접한 관련을 가집니다. 케빈 켈리는 이런 전망을 내놓은 적이 있습니다. 어, 앞으로 인공지능으로 혜택을 보는 순서는 데이터를 많이 보유한 순서와 일치할 것이다. 어, 현재 데이터 집약적인 산업일수록 인공지능의 영향을 어, 많이 받을 것입니다. 금융계가 인공지능의 영향을 받는 첫 타깃이죠. 이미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생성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소매업입니다. 수많은 고객 행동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죠. 그 다음은 의료 서비스입니다. 수많은 양의 환자와 진료 데이터를 생성하고요. 교육처럼 데이터를 많이 생성하지 않는 산업이 제일 마지막으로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케빈 켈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데이터 축적이 많이 이루어질수록 인공지능의 영향을 더 빠르게 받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알고리즘의 발전입니다. 어, 아마존의 알렉사, 이 사용자와의 소통 능력 또는 이 예측 배송 이런 기술들을 어, 발전시켰죠. 또 자율주행 기술의 발전, 이, 이런 것들이 이 알고리즘의 발전과 맥을 같이 합니다.
어, 최근에 이 딥러닝 알고리즘의 발전으로 예측의 정확성이 비약적으로 향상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이 알고리즘과 데이터는요, 상호 보완적인 관계입니다. 대용량 데이터를 기반으로 머신러닝이나 딥러닝, 어, 이 설계를 자동화하는 메타러닝 기술도 부상하고 있고요. 인공지능이 학습을 더 잘할 수 있도록 학습 최적화를 이끄는 뭐 이런 기술입니다. 어, 또 인공지능이 점점 이 강화학습 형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학습을 이끌어주는 게 아니라 머신 스스로 시행착오와 반복 학습을 어, 진행하면서 발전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어, 좀 더 좋은 고도화된 알고리즘이 어, 발전을 하고 있고요. 또 새로운 알고리즘이 이 업계에 많이 공유가 되면서 이 알고리즘 나름대로의 고도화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컴퓨팅 능력의 향상입니다. 컴퓨팅 기술은 자가 촉매적 발전 구조를 따릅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은요, 한 기술이 다른 기술의 발전을 촉진하면서 각각의 기술 발전 단계가 다음 기술의 더 빠른 발전에 아, 기여를 한다는 것입니다. 아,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요, 우선 대용량의 연산 처리를 가능하게 하는 이 지피유가 지속적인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 출시된 지피유는 어, 그 이전 오 년 전 출시된 가장 빠른 버전보다 사십에서 팔십 배 더 빠릅니다. 이로 인해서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대용량의 데이터를 학습하고 해석하는 그 능력이 월등히 향상됐습니다. 자, 하드웨어 기술은요, 인공지능 기술을 향상시키고 또 인공지능 기술은 보다 효율적인 연산을 할 수 있는 그 길로 하드웨어 기술을 이끕니다. 아, 여기에 클라우드 컴퓨팅과 데이터 저장 기술, 그리고 아이오티 네트워크 기술이 결합되고 있습니다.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아이티 기업은 공공이나 사설 클라우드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솔루션을 제공하면서 기업들이 대규모 자본 지출 없이도 컴퓨팅 리소스를 신속하게 늘리고 인공지능 시스템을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술이 상호 보완적으로 발전하면서 어, 시너지 효과가 더욱 커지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과 에이아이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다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인공지능은 잠재성이 굉장히 큰데 최근에 굉장히 비약적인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발전의 그 폭은 더 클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우리가 어, 갖게 된 일종의 새로운 도구와도 같은데요. 이 도구를 여러분들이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도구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이 도구를 어떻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지식을 갖춰야 합니다. 앞으로 이 에이아이 혁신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릴 텐데요. 여러분께서 아주 중요한 그런 지식으로 삼으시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그 자양분으로 얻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이걸로 오늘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